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즈 캐릭터 설명 간단하게 하려고 하는데, 시즈의 패시브 같은 경우는 이제 인형이라는 걸 써가지고 아군에게 치유나 버프 했을 때 아군한테 이브를 붙여주고 그 친구가 공격을 했을 때 이브가 추가적으로 공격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딜을 한다, 그런 패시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시즈의 대부분 스킬은 이브와 관련되어 있는 게 많아요. 일단은 교란 공격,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브가 이렇게 추가타로 공격했을 때 치명타 확률이 100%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거는 좀 잘 안 쓰는 스킬이에요. 치유량이 4밖에 되지 않는 것도 있지만은 일단은 이게 글쎄요, 한 턴에 2부를 원하는 만큼 쓰는 경우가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많은 상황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2부가 진짜 2부 1인 클리어가 가능할 만큼 굉장히 좋았던 시절이 있는데, <laughs> 그때는 잘 활용을 했지만 지금은 좀 사용하기가 애매한, 근데 이제 비용이 낮으니까 2부를 딴 친구한테 붙여주고 바로 공격하는 거 아닌 이상은 좀 사용하기가 애매한 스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움직이는 시간, 이거는 하나 정도 써볼 만한 게, 이게 움직이는 시간을 썼을 때 반격해라는 스킬을 가져와서, 그러니까 움직이는 시간을 써서 2부를 붙여주고 2부 붙인 친구가 공격하고 반격해를 다시 시전해서 다시 또 2부로 공격할 수 있는, 그러니까 2부를 두 번 붙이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리고 회복량도 있지만은 받는 치유량 증가 버프도 있어서 교란 공격으로 2부를 붙여줄 바에는 차라리 움직일 시간을 사용해서 붙여주는 게 훨씬 이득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과부하는 들어가지만 반격해라는 거는 비용 0짜리 스킬이거든요. 비용 0짜리 소량 회복 스킬이 또 붙어져 가지고 굉장히 나쁘지 않은, 이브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거다라고 하면은 하나 정도 배워볼 만한. 근데 또 움직일 시간이 안 나온다 그러면 교란 공격 하나 정도 배워놔서 그걸 또 그렇게 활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움직이는 시간은 내가 이브를 적극적으로 붙이면서 전투할 거다라고 할 때 쓰기 괜찮은 그런 스킬이다. 그리고 이것도 여차하면은 고정 능력으로 쓰기도 나쁘지 않은 약간 그런 느낌. 왜냐면 이브를 두 번이나 붙여 쓸 수 있으니까. 이거는 하나 정도는 추천드리는 스킬입니다. 배우는 거. 그 다음에 이브 회수, 이게 또 보호막을 주는 건데 마나도 회복하고, 근데 이브 공격 가능 횟수라는 거는 이브를 전투가 시작했을 때 이브가 일단은 공격 횟수가 한 번이 시즈한테 붙어서 이제 들어가게 돼요. 근데 그 상태에서 이브를 쓰지 않고 한 턴을 넘어가면은 이제 공격 가능 횟수가 2가 되고, 아니면은 턴 들어가자마자 시즈한테 붙어있는 이제 이브가 공격 횟수가 1인 상태인데, 그래서 움직일 시간 교란 공격 아니면 다른 버프 스킬, 치유 스킬로 이브를 한 번 더 붙였을 때 그때는 공격 가능 횟수가 2가 되고, 그거는 이제 이브 아이콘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공격 횟수가 아마 표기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급할 때 이브 붙여두고 보호막도 주고 마나도 회복하고 막 이러므로 활용도가 좋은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배워두는 건 좋지만은 이제 이게 일회성 스킬이라는 걸 항상 주의해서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거예요. 좋긴 한데 두 장 들고 가기는 좀 과한 느낌이 들고 한 장 정도는 또 나쁘지 않았나. 만약에 좀 장기전을 바라본다면 두 장도 나쁘지 않겠죠. 근데 그만큼 드로우가 잘 된 상태에서 이브 회수를 써야 된다는 거. 그리고 <clears throat> 이브 회수 썼을 때는 이브의 추가 공격이 불가능한 상태가, 그러니까 이브가 해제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브를 다시 쓰려면 붙여서 다시 써야 된다는 거를 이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생명실, 이거는 이제 광역 치유인 건데, 이제 이거랑 똑같이 공격 횟수가 2일 때 추가적으로 회복이 되는 건데, 이게 보면은 추가 회복까지 하면 10의 회복량이죠. 네, 그래서 이제 치유량 높은 프레셀의 신성을 보면 7이에요. 그러니까 2부 공격 횟수가 있다면 굉장히 높은 치유량을 들고 있는 광역 치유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것도 광역 힐이 부족할 때는 하나 정도는 추천드리는데, 사실은 생명실보단 제 생각에 이제 치유파동, 이게 굉장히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스킬이다라는 거. 왜냐면은 비용 1도 있지만 이게 디버프 제거하면서 모든 아군을 7만큼, 그러니까 이 신성화 빛만큼 회복한다는 거. 근데 이제 디버프를 제거한 대상에게는 힐이 안 들어간다는 거를 꼭 주의하시면 좋겠지만, 후반부에 보면은 이제 디버프 때문에 끔살당하거나 아니면은 디버프 때문에 상황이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치유파동을 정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치유파동은 최대한 배울 수 있는 만큼 배우는 걸 추천드리고요. 치유파동이 없다, 또 광역 힐이 부실하다 이럴 때는 또 생명실 하나 정도 배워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르기, 이게 진짜 옛날에 진짜 많이 썼었거든요. 2부 붙이기가 좀 쉬웠을 때, 이 시즈가 나름 사기였던 시절이 있어서 <laughs> 네, 이제 도발무시 들어있고 무난한 1마나 공격 스킬이에요. 이제 나쁘지 않고 2부 공격에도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2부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거, 나는 시즈를 공격용으로 쓸 거다 그러면은 뭐 결함 공격 하나, 움직이는 시간 하나 배워놓고 자르기 두 개 배워서 2부 붙였다가 자르기 쓰고, 붙였다가 자르기 쓰고, 다른 친구들한테 붙였다가 또 2부 공격하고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 때문에 공격적으로 활용할 거면은 자르기는 다 배워두시는 게 좋고, 만약에 도발무시 공격이 좀 부실하거나 적의 이제 방벽이라고 하죠. 완벽한 방어 하나를 좀 소비하는 용도로 활용하기도 나쁘지 않다는 거.
그래서 파티 상황에 따라서 나는 이브를 공격적으로 쓸 거다 하면 배우는 거 추천드리지만, 단순하게 보조로만 쓸 거다라고 하시면은 안 배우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도와줘 이브, 이게 사실 옛날이 좋았는데, 이게 옛날에는 제가 기억하기로 회복량이 아니라 보호막을 줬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도와줘 이브를 썼을 때 도와줘 이브 신속 비용 1짜리로 핸드에 계속 생성이 되면서 반복적으로 쓸 수 있는데, 그걸 통해서 이제 이 친구한테 붙였다가 저 친구한테 붙였다가 이제 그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이브를 적극적으로 쓸 거다라면은 하나 정도 배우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이게 한번 이브 스킬이 전체적으로 바뀌고 나서 이브의 추가 공격을 활용하는 게 굉장히 좀 상황이 받쳐주지 않는 이상 어려워진 게 있다 보니까, 이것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자르기나 움직일 시간, 교란 공격 이렇게 공격적으로 활용할 거 아니면은 좀 급하게 이브를 붙여야 되는 상황을 대비해야겠다 하는 거 아니면은 사실 안 배워도 무관하다. 아니면 움직일 시간, 교란 공격 아니면 다른 버프 보조 스킬들로 붙일 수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이브를 주력으로 해서 플레이 해보겠다 하면은 배워두는 게 좋겠죠. 이브를 주력으로 해서 자르기, 이브 이렇게 붙였다가 자르기 썼다가 붙였다가 자르기 썼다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쓸 거다 이런 거면 굉장히 좋은 게, 협동 공격이라는 버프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자르기와 똑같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교란 공격, 움직일 시간, 도와줘 이브 이렇게 세 개 중에 내가 이브를 어떤 스킬로 붙일 건가 생각을 하시면서 좀 조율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브 만약을 대비해서 누군가에게 이브를 꼭 붙여줘야 한다 이런 상황에서 그런 스킬이 좀 필요하다 할 때는 도와줘 이브, 움직일 시간 딱 하나씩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급하게 이브를 붙여야 하는 스킬이 두 개 정도?
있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두 개까지도 필요 없다, 나는 다른 캐릭터 스킬이나 다른 스킬로 충분히 커버 가능하다 하면 하나 정도, 세 개 중에 하나 정도 딱 들고 가서 이브를 보조로 활용할 때는 그래서 세 개 중에 하나 좀 공격적으로 이브를 주력 딜러로서 쓰겠다 라고 하면은 뭐 도와줘 이브를 두 개 정도 들고 가는 게 제일 베스트지만, 없다면 하나 정도 들고 가고 나머지 하나를 여기서 빼가는 걸로 이렇게 해서 덱을 짜시면 아마 편하지 않을까. 그 외에 다른 상황은 다른 스킬로 이제 대처가 충분히 가능할 거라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요 세 개의 스킬은 그렇게 선택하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보호해. 이것도 제가 좀 자주 사용하는 스킬인데, 이게 물론 회복 게이지를 초과해서 회복하는 스킬은 아니지만 연쇄 치유도 있고 회복량이 굉장히 높은 스킬이에요. 여기 보면은 치유광선 15죠. 전에 조이 말씀드렸던 치유광선이 굉장히 단일 치유량으로서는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이거랑 같은 수치예요. 그리고 이브 붙여주면서 그 캐릭터한테 회복 게이지도 보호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치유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용도 낮고 신속에다가 치유량도 높고 회복 게이지도 보호해준다. 그래서 만약에 고정 능력에 쓸 게 없다라고 하면 보호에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하나 정도 배워두면 굉장히 아마 쓸 곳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보호에는 하나 이상 배우는 거는 꼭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희생. 요게 또 요것도 제가 좀 자주 사용하는 그런 시즈 스킬인데, 이브를 던지면서 이제 방벽도 생성하고 광역으로 딜도 넣는 그런 건데, 이제 이브가 있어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예를 들면 이브 회수하고 희생 못 씁니다. 이게 이브가 붙어있지 않는 상황에서는 이게 비활성화된 채로 핸드에 생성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뭐 다른 스킬로 이브를 붙여준 다음에 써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브가 이제 사용 불가라는 방해 디버프를 받기 때문에 내가 이번 턴에 이브를 충분히 사용했고 모자란 광역딜을 요번에 써야겠다, 이럴 때 쓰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러니까 상황이 괜찮아서 지금 초반에, 그러니까 턴 초반에 써도 좋겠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바로 써도 좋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턴 진행하면서 다른 스킬로 충분히 이브를 활용하고 쓰겠다 라고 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이브 사용 불가 이것 때문에 아마 안 쓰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근데 이거랑 찰떡궁합인 아이템이 있어요. 이게 또 시즈 전용 아이템이라는 게 있는데 약간 도박성이 들어간 그런 아이템이죠. 이 금지된 성서 치유력도 올려주고 최종 확률도 올려주고 방해 성공률 마이너스 40% 때문에 2부 그 방해 디버프가 걸릴 확률이 낮아지긴 하지만, 이거는 살짝 이제 손에 있는 치유 스킬 치유량이 0에서 200% 된다는 이 도박적인 아이템 능력 때문에 잘 안 쓰는데, 근데 만약에 저거 있으면은 희생을 좀 적극적으로 써도 나쁘지 않습니다. 만약에 2부 사용 불가에 저항을 했다라고 하면 바로 버프 스킬이나 치유 스킬로 2부 붙여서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clears throat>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상처 재생, 이게 조이의 이 치유 물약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만약에 2부가 붙어있는 대상한테 쓰면은 쓴 마나를 하나 돌려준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스킬이에요. 단일 치유 스킬이지만 치유량이 적은 양도 아니고, 그리고 마나도 돌려주고 고정 능력으로 활용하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스킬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레어 스킬인 이 운명의 실타래, 사실 이게 정말 잘만 쓰면은 one turn kill을 노려볼 만한 어마무시한 그런 스킬이 될 수도 있는, 활용하기에 따라서. 이게 모든 아군의 과부하라는 거는 이제 이 보라색으로 숫자가 그려진 스킬을 쓸 때마다 해당 캐릭터 혹은 루시 스킬에 과부하가 붙는데, 그 과부하를 모두 초기화시켜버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최대 마나로 이제 마나도 회복이 되면서 이브 공격 가능 횟수만큼 스킬을 또 뽑아가지고 추가적으로 스킬을 또 사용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잘 쓰면은 정말 원더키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거 레어 스킬 뜨면은 거의 이것만 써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순간적인 상황을 반전시킬 수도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물론 드로우 운이 안 좋으면 <laughs> 그렇게 되기 쉽지 않겠지만 충분히 과부하 해제하고 마나 회복하는 스킬만으로도 굉장히 배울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스킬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걸 썼을 때 2부 회수랑 똑같이 2부 해제된다는 거. 희생은 이제 2부 해제되지만 사용불가 디버프가 저항했을 때만 해제되고, 아니면은 아예 2부 못 거는데 이제 2부가 해제됐을 때 다른 스킬로 또 2부 붙일 수 있다는 거 똑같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이 시즈 할 때 2부를 초반에 쓰시는 경우는 이제 공격형으로 쓰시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운명실태를 배우시면서 이제 그걸로 좀 운영하는 법을 좀 익혀놨다가 나중에 이제 다른 시즈 스킬 관련된 이 마리오네트, 사실 이거는 시즈를 공격적으로 활용할 게 아니라면 배우는 걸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면은 모든 아군한테 이브를 붙여서 모든 아군을 공격할 때마다 이브가 추가 공격을 하는 건데, 한번 하면은 다 이브가 해제돼 버리거든요. 그리고 이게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마리오네트로 파티원에게 이브가 짝짝짝짝 다 붙었어요. 근데 그 상태에서 이브 회수, 생명실 요런 저기가 운명실탈 이런 게 이제 이브 공격 횟수만큼 추가 효과 있는 것들이 발동되지가 않아요. 의도된 건지 아니면 문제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점을 좀 유의하면서 아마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 드라마틱한 상황이 나오기 쉽지 않은 스킬이다. 물론 이제 마리오네트 쓰기 전에 자르기로 2부 공격력 증가하고 도와줘 2부로 버프 짝짝짝짝 다 걸어놓은 상태에서 교란경까지 써가지고 2부 공격이 기가 막히게 치명타를 쫙 낼 수 있는데, <laughs> 그런 상황이 나오긴 쉽지 않겠죠. 친구들도 이것도 버프만 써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공격을 하고 명중을 해야 또 이 효과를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추천, 약간 컨셉으로 하긴 나쁘진 않지만 이미 운명의 시탈에는 너무 좋은 스킬이 있다 보니까 아쉽다는 거, 약간 좀 판정이 아쉽지 않나. 이게 또 좀 상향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스킬이에요. 그 다음에 뜨개질이야 뭐 다른 이제 캐릭터 조사장을 받았을 때 보일 수 있는 루시 스킬이랑 똑같지만 이제 이것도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2부 공격 가능 횟수만큼 뭔가 또 추가적인 이중접일 때 2부 해제하고 마나 1을 회복한다 라는 거. 그래서 시즈의 대부분의 모든 스킬은 이 2부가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시즈랑 좀 잘 어울린다 라고 하면은 이제 캐릭터들 중에 낮은 비용의 스킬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 예를 들면 요한, 아니면 실버스틴, 카론 이런 친구들이랑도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헤인한테 시즈를 붙여주고 헤인의 혈의 폭발로 적을 탁 했을 때 처치하지는 못하지만은 무조건 1이 남을 거 아니에요? 그때 2부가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그림도 한번 그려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시즈는 내가 파티를 짠다 했을 때 카론, 실버스틴, 요한 정도 이렇게 낮은 비용의 스킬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렇게 1, 2 정도의 비용을 가지고 있는 스킬이라든지 아니면은 확실한 데미지로 팍 끝낼 수 있는데 마무리가 조금 부족하다, 이런 파티에 들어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예전 같은 경우는 이 도와줘 이브가 방어력일 때 아이언하트랑 좀 많이 썼었어요. 아이언하트가 또 방어력, 방어도 이런 거와 관련된 스킬이 많았는데, 그래서 시즈를 만약에 데려가신다 하면은 헤인, 카론, 실버스틴, 요한 딱 요 정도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다음번에는 그래서 시즈로 한번 활용해가지고 파티를 짜서 플레이하고, 다음번에는 또 다른 크리샤 캐릭터 설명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만 할게요.